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지금 뭐 낚시용, 예, 낚시용 바지, 낚시 출조용 바지가 필요하시다는 분들은, 예, 오늘 정확하게 오월 이십오일 날짜입니다. 예, 오월 이십일, 오월 이십오일 날짜고요. 가성비도 논할 필요도 없고, 예, 가격도 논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만원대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두 가지, 예, 두 가지를 그냥 동시에 짚어드릴게요. 두 가지를 동시에 짚어드리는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제가 자꾸 에코로바만 짚어드리는데, 어, 올해는 에코로바가 할인을 많이 합니다. 네, 할인을 많이 하고 땡처리로 많이 물건을 내놔가지고 땡처리 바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지금 제가 에코로바만, 예, 뭐 에코로바 매니아는 아니고요. 뭐 여러가지 의류들, 뭐 블랙야크라든지 코롱이라든지 뭐 아이더라든지 네파라든지 뭐 여러가지 뭐 콜핑도 좋고, 예, 여러가지 의류들 다 좋습니다. 예, 우리나라 이십 개 안에 드는, 예, 강, 등산, 예, 등산 메이커 의류들, 예, 더 좋고요. 다 그냥 성능이 비슷합니다. 뭐 낚시 관련 조구 업체에서 나온 낚시 전용 바지라고 하는 것도 일반 우리 등산 바지와 비교하면은, 예, 똑같습니다. 예, 제가 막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낚시라는 낙자가 들어가 버리면은, 예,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바지도 비가 오지 않는 전제하에, 예, 낚시용으로 파는 조구사에서 파는 바지들도 비가 오지 않는 전제하에 일반 낚시 팬츠, 낚시 바지, 예, 많이 판매들 합니다. 예, 지금 오늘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짚어드리는 바지는 비가 오지 않는 전제하에, 예, 활동성, 예, 핏, 예, 핏이 이렇게 좀 신축성이, 예, 신축성이, 옷이 신축성이 있고 활동성이 있고, 예, 바지는 딴 거 없어요. 예, 가격이 만원대, 일반 원래 출시해서 원래 만원에 파는 저렴한 바지들, 예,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취약점이 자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크 몇 번 쓰다 보면은 이빨이 빠져나가고, 예, 그리고 원단 자체가, 어, 잘못 구입하게 되면은, 예, 땀복, 예, 땀복 같은 완전히 방, 뭐 투습도 안 되고, 예, 투습 자체도 안 되고 아예 성능 자체를 아예 아무런 성능도 바라볼 수도 없는 바지를 구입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짚어드리는 바지들은, 어, 일단 활동성, 예, 낚시하는 데 있어서 활동성 가장 중요하죠. 활동성, 신축성, 그리고 옷이 신축성이 있습니다. 둘 다 신축성이 있고요. 활동성, 액티브, 예, 낚시하는 데 있어가지고 우리 다리 동작 많이 들어갑니다. 동작도 많이 들어가고요. 지금 바지 자체가 완전 여름용, 예, 완전히 바람막이 재질의 얇은 바지는 아닙니다. 봄, 가을용으로 나온 바지지만은, 어, 그렇다고 무슨 기모처럼 두꺼운 바지도 아니고요. 적당한 두께 정도의 바지입니다. 예, 이런 바지를 지금 이 시즌에 여러분들께, 예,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입고 나가셔도 그렇게 덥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또 이런 바지를 또 다시 한번 또 되짚어 드리는 거는, 어, 저도 지금 착용을 하고 있고요. 예. 우리가 낚시터에서 만날 수 있는 여러 뭐 요즘 찐득이, 모기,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해충, 예, 그리고 뱀, 뭐 여러 가지 그런, 예, 낚시터에서 만날 수 있는 해충이라든지 여러 유해 어종들, 예, 유해 어종이 아니죠. 유해, 예, 여러 곤충들이라든지 동물들, 예, 이런 것들에 좀 대비하기 위해서 너무 홀겹으로 된, 예, 바지, 예, 그거보다는 저는 한여름에도 입을 때가 착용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 자, 뭐 긴 말 하는 것보다도, 어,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에코로바 바지, 예, 에코로바 바지로만 검색을 하시고요. 어, 에코로바 바지로만 검색을 하시면은, 자, 남성 active climbing man pants가 있고요. 예. 바로 구매하기를 누르시면은 사이즈 팔십이, 팔십육, 구십, 구십사, 예. 남성분들이 주로 착용하는 사이즈들 전부 다, 다 지금 넉넉하게 있습니다. 예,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두 번째로 보여드리는 거는 에코로바 바지 치시고, 예, 조금만 내리시면 돼요. 쓰리디 베이직이라는 말, 예, 쓰리디 베이직. 어, 지금 이것도 아무 때나 그냥 이렇게 뭐 첫 번째로 찝히는 곳에 들어가시면은, 예, 사이즈, 예, 예, 선택하면은 사이즈 쭉 나옵니다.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목이 남성 active climbing pants, 예, 만 오천 원. 예, 전부 다 십만 원 중후반대 바지들입니다. 원래 출시 가격은. 하나는 에코로바 남성 쓰리디, 예, 쓰리디 basic man pants. 지금 얘 두 가지가 있고요. 어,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은 에코로바 바지 치셔가지고 무조건 다 좋다 하고 구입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저번에도 추천을 드렸고 뭐 공통점이, 공통점이 다 있습니다. 예. 클라이밍, 예, 활동성이 엄청난 운동이죠. 클라이밍, 그리고 쓰리디, 예, 쓰리디. 어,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에코로바로 돼가지고 슬림 핏 팬츠라고 있습니다. 슬림 핏. 예, 슬림 핏은 이제 좀 우리가, 어, 활동성보다는 좀 모양, 핏, 핏에 좀 이렇게 중점을 둔 옷이기 때문에 자칫하면은 낚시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뭐 핏을 중요하게 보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활동성에 조금 제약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필히 지금 제가 짚어드린 클라이밍 팬츠, 남성 active climbing man pants, 아니면은 남성 쓰리디 basic man pants, 예. 얘 두 가지는 지금 사이즈도 지금 종류별로, 예, 수량도 어느 정도 다 있고요. 지금 다른 거는 검색을 해보셔도 사이즈가 한두 가지만 마지막으로 남아있다든지, 아니면은 슬림 핏 팬츠 같은 경우는 선택을 잘못하시게 되면은 활동성에 제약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허벅지라든지 종아리가 넓으신 분들이 만약에 착용하실 경우에는, 예, 걸음걸이부터가 벌써 불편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얘들은 지금 예, 그냥 사진으로 보시기에도 예, 허벅지통, 예, 다리통이 예, 입체적으로 활동하는데 상당히 좋고요. 바지, 예, 일반적으로 우리가 비가 안 오는 계절에 어, 비가 오지 않는 날씨에 출조한다고 예상했을 때 어, 신축성이 있고, 예, 내구성, 내구성이라면 자크, 예, 그리고 원단, 원단이 너무 허접한 싸구려로 만든 바지가 아니고, 예, 일반 웬만한 메이저 메이커에서 나오는 바지들하고 거의 동급입니다. 예, 네임밸류만 떨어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예, 활동성이 좋고, 예, 신축성이 좋고, 어, 내구성 좋고, 어, 원단, 예, 고급 원단을 제가 볼 때 사용을 했습니다. 사용을 했고요. 어, 가격 만원대면은 더 이상 바랄 거 없습니다. 예, 만 오천 원, 하나는 만 오천 원, 지금 하나는 만 육천 원인데, 예, 원래 지금 출시한 가격은 뭐 십육만 원, 십칠만 원, 뭐 십오, 육만 원 이렇게 출시를 했는데, 이 가격들은 제가 의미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다른 메이커들도 보시면은 뭐 십오만 원, 십육만 원, 뭐 이십만 원 이렇게 출시를 했다가 지금 세일하고 있는 가격들이 보면은 뭐 오만 원에서 칠만 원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오만 원, 칠만 원대도 사이즈가 다 있는 것도 아니고요. 좀 인기가 있다 싶은 그런 바지들은 들어가면 지금 사이즈도 없어요. 예, 오만 원, 칠만 원, 육만 원 뭐 이렇게 줘도 사이즈가 없습니다. 지금 얘들 지금 오늘 정확히 오월 이십오일 날짜로 여러분들께 짚어드리는 거고요. 어, 출조하시거나 어, 활동성이 많이 있는 거에, 예, 제약을 안 받고 단돈 만원대로 편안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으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 지금 바지 많이 있으신 분들 옷장 채울 필요 절대 없습니다. 예, 바지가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예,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들 지금 어차피 제가 안 짚어드려도, 예, 며칠 지나면 다 품절입니다. 예, 이건 뭐 제가 짚어드려서 품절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제가 한 발이라도 앞서가지고 필요하신 분들께, 어, 뭐 찝어드리는 거니까 선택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좋은 정보 찾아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